안경 안 쓴 사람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천십팔 년 문화가 있는 날, 문화가 있는 날 제구 회 작은 음악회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첫 곡으로는 제일 바이올린의 김철민, 강철민, 제이 바이올린 김종미, 삼 바이올린 권현정, 사 바이올린은 접니다. 예, 감상해 보시겠습니다. 마지막 곡은 김효근 작곡의 내 영혼 바람이 되어라는 곡이거든요. 이 노래는 사실 세월호 이전에, 훨씬 이전에 원래 작곡이 되고 했던 곡인데, 세월호 때 천개의 바람이 되어 하고 이 내 영혼 바람 되어가 마치 그 곡이 워낙 선율도 좋고 시의 내용이 좋아가지고 이게 세월호를 폄하하는 그런 곡으로 어, 되어버렸는데요. 참고적으로 이 김효근이라는 작곡가는 전문 작곡가가 아니라 제가 대학생일 때 이분도 대학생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제일 회 엠비씨 대학 가곡제라는 게 있어요. 대학 가요제 말고 대학 가곡제에서 아마추어임에도 불구하고 눈이라는 노래로 제일 회 엠비씨 대학 가곡제에서 대상을 받은 분이에요. 많은 말하자면 전문가들을 제치고 저 그 눈이라는 곡이 있는데 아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. 조그만 산길에 흰 눈이 곱게 쌓임, 들어보셨어요? 예, 이 노래 작곡하신 분이에요. 지금은 이화여자대학교 경영학과 교수로 계세요. 이분. 예,